안녕하세요. 날씨온 박다은입니다. 시월 십이일 토요일에서 시월 십칠일 목요일까지의 주간 날씨입니다. 태풍이 지나고 이제 가을비다운 가을비가 자주 내립니다. 오늘도 남부지방에 비가 내렸는데요. 이번 예보 기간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오일 오후에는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강원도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십오일부터 십육일 오전까지 비가 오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서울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 서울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오일 오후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는데요. 비가 온 후에는 차가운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날씨였습니다.